안녕하세요. 주식등대지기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최근에 급등했던 시장이 다시 이렇게 어떤 시장의 한계를 보여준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양시장 모두 대단히 좋지 않았는데요. 반짝 한 백 포인트 정도 올랐다가 오늘 조정을 아주 깊이 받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쨌든 한계가 있는 시장이다. 시장의 어떤 힘이나 또는 그 거래 대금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서 상승세를 이어가기에는 한계가 있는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이제 시장의 힘을 보여주는 거래 대금인데요. 오늘 거래소 거래 대금은 구조입니다. 어제 팔조 사천억, 어, 그제 팔조 팔천억에 비하면 어, 거래 대금 면에서는 그렇게 적은 건 아니지만요. 그래도 시장이 힘을 이렇게 좀 탄력을 받으려고 그러면, 강세장이라고 그러면 십조는 최소한 넘어줘야 되겠죠. 어, 그런 걸 봤을 때 지금은 어쨌든 시장에 힘이 굉장히 약하다, 에너지가 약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코스닥은 칠조입니다. 그러니까 코스닥 그 시장 규모로 봐서 적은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한 십조 정도는 평균적으로 되거든요. 어, 그 관련해서 어, 코스닥도 그렇고 시장의 어떤 활기 같은 게 아직까지는 상당히 부족하다. 전체적으로 시장의 한계를 보여주는 그런 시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이제 그래프 보면요. 그래프도 이렇게 에, 요 어, 선을 이렇게 위에 상단을 그으면요. 이게 상단 추세선, 저항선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정확하게 이번에도 그 추세 상단에서 이렇게 부딪히면서 오늘 이렇게 음봉이 길쭉하게 나면서 어, 부딪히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뚫어줘야 되는데요. 어, 상단 추세선, 저항선을 뚫기에는 지금 시장에 여러 가지 그 지표들이 그만큼은 되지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아직은 좀 시간이 좀 필요하다. 다만 바닥에서 이렇게 바닥을 확인시키면서 어, 기관 중심으로 해서 매수가 이렇게 좀 들어와 준 거는 이제는 더 이상 최악의 상황으로 접어들지는 않을 것 같다. 특히나 아, 이제 그 비상계엄 관련해서 대형 악재인데요. 그게 어느 정도 이제 시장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은 시장에서 그런 악재가 작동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크게 빠질 일은 없지만 그렇다고 그래서 여기에서 추세 상단 저항선을 뚫고 힘있게 뻗어갈 만한 그런 시장 상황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분봉도 이렇게 보면요. 요 며칠, 오늘은 이제 아침부터 이렇게 종가까지 밀리면서 끝내줬죠. 어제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이렇게 보면 전형적인 약세장이죠. 매도자 우위의 시장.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사면 사자마자 물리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은 그동안에 한 삼, 사일 동안 급등을 했었던 어, 그거에 대한 어, 매도 우위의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일봉으로 봐도 그렇고 이렇게 분봉으로 자세하게 시장을 들여다봐도 그렇고요. 시장이 힘있게 뻗어가기에는 여러 가지로 역부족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죠. 네, 다음은 이제 시장 수급을 보면요. 오늘 이제 시장이 좀 주춤해 있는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개인들이 거래소에서 사천육백억, 코스닥에서 천오백억 매수 우위했습니다. 시장 볼륨으로 봤을 때 개인들이 상당히 큰 금액을 매수를 했다. 어제도 그랬죠. 어, 그에 반해서 외국인들은 오늘 거래소에서 칠천백억 매도 우위했고요. 굉장히 많이 판 겁니다. 코스닥이 천이백억 매도 우위했습니다. 기관이 한 천오백억 정도 매수 우위해줬지만 외국인들 매도세가 워낙 강했다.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도 한 사백만 주 넘게 매도 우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추세적으로 계속 팔아왔지만 갈수록 어, 전입 가경이다. 오늘도 사백만 주 넘게 이렇게 매도 우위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어쨌든 어, 외국인들 이 매도세가 어, 조금 이렇게 에, 줄어들어야 시장 수급이 좋아들면서 어, 시장이 조금 살아나지 않겠나. 최근까지 보면 연기금을 중심으로 한 기관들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매수하면서 시장의 하락을 어느 정도 이렇게 저지시켰거든요. 그렇지만 여전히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팔고 있기 때문에 아마 수급으로 봤을 때는 그게 가장 우리 그 시장의 걸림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국내 증시 자금 동향 보면요. 먼저 고객 예탁금, 개인들 계좌 현금 모아놓은 것들이죠. 오십삼조 오천억입니다. 개인들 계좌예요. 최근에 예탁금은 조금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프로 보시면 이렇게 좀 눈에 들어오죠. 최근 삼 개월 동안 오십구조까지 갔다가 또 오십조까지 갔다가 지금 오십삼조 오천억이면 바닥에서는 많이 돌아섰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따졌을 때 최근 지수도 한 백 포인트 정도 올라준 거거든요. 그러면서 예탁금이 좀 들어오기는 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어림이 없다 이런 얘기죠. 어, 외국인들 매도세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수급에서 어, 균형을 찾지 못하고 시장이 밀리고 있다. 오늘도 아마 그런 시장으로 분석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신용 같은 경우는 지금 십오조 이천억이니까요. 십칠조를 항상 넘어서다가 한 이조 넘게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뭐 이익 내고 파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대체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가 많이 나면서 손절매 물량들이 많이 나왔지 않겠나. 그냥 어찌 보면 급매물, 악성 매물이 많이 소화됐기 때문에 시장의 질이 좀 좋아졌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텐데요. 신용으로 하신 분들 손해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번 시장들이, 어, 이번 시장이요, 개인들이 어, 상당히 피해가 컸던 그런 시장이 아닌가. 신용이 이렇게 많이 털렸다는 거는 신용하시는 분들 손해가 컸다 이렇게도 분석이 됩니다. 미수금 같은 경우도 팔천팔백오십억이니까요. 일조 가까이에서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절대 금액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미수한다는 얘기는 단타했다는 얘기거든요. 단타하셨다고 그러면 요 며칠 바닥에서 사셨다고 그러면 조금, 어, 그런 대로, 어, 수익을, 어, 내실 것 같은데요. 일 년 내내 이렇게 미수가 꾸준히 일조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에 미수하신 분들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가 많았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 주식형 수익증권, 펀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많이, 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잔고가 백이십사조인데요. 그러니까 중장기로 시장을 보는 분들이 펀드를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좀 안정적인 투자를, 어, 선호하시는 분들이죠. 어, 그런 쪽으로는 돈들이 좀 들어왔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예탁금이라든가 이런 거 관련해서도 조금 예탁금도 좀 늘어났지 않습니까? 근데 특히 씨엠에이 계좌 잔고 같은 경우는, 어, 최근, 아, 한두 달 동안에 팔십삼조에서 팔십육조로, 어, 좀 늘어났다고 그럽니다. 씨엠에이 잔고라는 거는 고객 예탁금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또 이제 작년 대비했을 때 일 년 동안 그 씨엠에이 잔고가 한 이십조 늘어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증시 주변 자금 쪽으로는 돈들이 많이 머물고 있지만, 어, 이렇게 주식시장으로 그렇게 급하게 들어오지를 않고 관망하는 분위기가 굉장히 진하다. 외국인들만 여기서 조금 매수세로 이렇게 돌아서 준다고 그러면요. 개인들은, 어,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주변 자금은 굉장히 좋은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해외 시장인데요. 다우산업 그래프가 이렇습니다. 어, 최근 한 달간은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죠. 그렇지만 전체 이렇게 큰 흐름으로 보면 급등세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쉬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신고가를 거듭 이렇게 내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죠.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좀 주춤했었는데요. 어제는 이 퍼센트 넘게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브로드컴, 어, 시총 일조 넘었다. 어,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주식 중에서 글로벌 삼 위로 등극을 했다. 이제 이 얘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전체가 이렇게 좋은데요. 원래 삼 위는, 어, 우리 삼성전자였죠. 어, 그랬다가 지금 브로드컴의, 에, 그 삼 위를 내주었는데요. 이런 것도 좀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나. 브로드컴이 이렇게 좋으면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이렇게 음봉을 내면서 고개를 약간 숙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좋지 않은 대신에 최근에 브로드컴이 이렇게 부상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어, 다음에 이제 일본 시장 니케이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대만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그래도 우리 시장보다는 훨씬 모양이 좋아요. 독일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프랑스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보이다가 유럽 시장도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상해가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항생 홍콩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중국 시장은 최근에 조금 반등하는 듯 하다가 다시 이렇게 하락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시장만 놓고 봤을 때 글로벌 시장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미국 시장, 특히 브로드컴을 중심으로 한 빅테크 주식들은 여전히 예, 대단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종목 말씀드릴 텐데요. 오늘 시장은 어, 전체적으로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어, 그 중에 이제 오늘 조금 눈에 띈다고 그러면요, 반도체 주식들이 뭐 그렇게 세지는 않지만 그런 대로 괜찮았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에이치비엠 관련 이런 주식들이 대단히 좋았고요. 오늘 시장 특징 또 하나는 어, 배터리 관련주들이 상당히 큰 폭 빠졌습니다. 그냥 그동안에 에, 좋지 않았던 것도 있지만 특히나 오늘 뭐 에코프로 같은 건 육 점 이 퍼센트, 에코프로 비엠이 칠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이 점 사 퍼센트, 에스디아이가 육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삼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배터리주들이 오늘 낙폭이 굉장히 컸는데요. 어, 그동안에 이제 좋지 않은 것도 있지만 어제 그 오늘 얘기죠. 어, 이쪽이 이제 배터리 관련주에도 트럼프가 어, 규제를 가하겠다, 관세를 매기겠다, 그런 얘기가 이제 뉴스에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 게 오늘 영향이 좀 좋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나마 오늘 이제 반도체 주식들이 괜찮았는데요. 몇 종목 제가 대표 종목, 제가 주-, 자주 이렇게 언급해 드리는 대표 종목 몇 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먼저 이렇게 그래프를 보면 모양이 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수급으로 봐도 외국인들, 기관들이 이렇게 꾸준히 매수 우위하고 있죠. 물론 파는 날도 있지만 오늘 또 외국인들이 육십팔만 주, 기관이 육만 주 매수 우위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오늘도 한 사백만 주 넘게 외국인들이 매도했던 것과는 상당히 반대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삼성전자하고 조금 차별화가 되고 있다. 실적으로 봐도 지금, 어, 금년 아마 실적은, 어, 전체로는 이제 아무래도 차이가 나죠. 그렇지만 반도체만 놓고 봤을 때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를 앞섰다고 그래요. 어, 전체 지금 삼 분기 실적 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팔 조, 삼성전자가 한 구 조 좀 넘죠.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이게 거의 근접했다는 거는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제 특히 매출액의 한 사십 퍼센트 넘게 에이치비엠에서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 어, 최근에 인공지능 관련해서 그런 트렌드를 봤을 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내년에도 상당히 성장세가 가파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다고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금 가격이, 어, 최근에 좀 이렇게 오르기는 했지만 삼성전자하고는 달리 가격면에 봤을 때는 내년을 좀 이렇게 염두에 두고 좀 들어가 볼 만한, 어, 그런 주식이 아닌가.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성장세를 우리가 좀 믿어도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하면 한미반도체도 이렇게 빼놓을 수가 없죠. 어, 한미반도체는 보면요, 외국인들은 이렇게 많이 팔고 있는데 기관들은 최근 들어서 이렇게 오늘 또 한 십삼만 주, 이십만 주, 이십오만 주 이렇게, 어, 상당히 큰 물량을 이렇게 사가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는 티씨본더 관련해서 거의 독점적인 그런 기업이다. 그래서 가장 많이 올랐던 주식이기도 하는데요. 어, 다시 이렇게 실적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천이십일 년에 영업이익이 천이백억, 이십이 년에 천백억, 이십삼 년에 삼백사십억, 이때가 좀 저조했죠. 그랬다가 금년에 한 이천육백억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전년도 가장 잘 나갔을 때 대비했을 때도 두 배 이상 실적이 이렇게 기대가 된다. 이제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최근 한 일 년 동안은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보였습니다. 요게 한 유월 십사일 날 십구만 원 갔다가요. 지금 팔만 육천 원이니까 두 배 이상 빠진 거죠. 그래서 가격 면에서는, 어, 이제는 한미 반도체도, 어, 좀 들어가도 되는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한미 반도체가 이렇게 같이 동반해서 이렇게 반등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들, 기관들도 이쪽으로는 이제 조금씩 매수 우위하고 있다. 어, 이렇게 봤을 때 최근 요 바닥에서 이렇게 살짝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 그러면 팔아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 그러면, 어, 그러면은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됐든 한미반도체가 됐든 조금은 지금, 어, 들어가도 되는 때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미반도체하고 더불어서 이수페타시스도 대표 종목으로 항상 이렇게 언급해 드리는데요. 이것도 수급으로 보면요, 최근에, 어, 한미반도체는 기관들이 중심이 돼서 사고 있고 이수페타시스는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사고 있습니다. 어제 팔십칠만 주 샀고 그 전날 이십육만 주, 오늘은 한 십만 주 매도 우위했습니다.
기관도 오늘 한 오십오만 주 샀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사고 있는데, 이수페타시스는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증자 얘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잘 나가던 주식인데요. 어, 이렇게, 어, 실적이 좋아도 최근에 시장 분위기가 증자한다 그러면 어쨌든 좋게 이렇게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엠앤에이 얘기까지 같이 겹치다 보니까, 어, 주주들이 많이 이렇게들 매도세에 이렇게 나섰는데요. 어, 이렇게 많이 빠지고, 여기 칠월 삼일 날 오만 구천 원인데 지금 이만 육천 원이니까 이것도 정확하게 두 배 빠졌어요. 그랬다가 최근에 외국인들 기관들이 같이 이렇게 매수에 나서면서 이렇게 보면 하락이 좀 저지가 되고 이렇게 횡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거래량을 봐도 거래가 조금 실리고 있죠. 그래서 많이 빠지고 나서, 어, 증자 관련해서 이렇게, 어, 악재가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되고 나서 다시 이렇게 살짝 고개를 쳐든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그러면 이제는 팔 때는 좀 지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요 주식도 한 주도 안 가지고 계시다고 그러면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요. 언젠가는 또 이렇게 급등세로 돌아설 만한 그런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식도 이런 기회에 많이 빠졌을 때 조금, 어, 모아가는 건 어떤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이제 덴티움, 어, 중국 관련, 어, 임플란트 업체죠. 중국에서 한 뭐, 매출액이 한 오십 퍼센트 넘게 되는 기업이니까요. 중국 시장이, 에, 전체 판세를 좌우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최근에 이 종목도 그는 일 년 동안, 어, 이렇게 보시면요. 삼월 달에 십사만 팔천 원 하다가 지금 육만 원이니까요. 그건 한 세 배가량 빠졌습니다. 어, 실적 면에서는 중국 시장도 그렇고 그렇게 크게 나빠지지 않았습니다. 전체 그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보면요. 작년 대비했을 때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베트남에서 수소전지 관련해서 신사업을 한다 이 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요. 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좀 조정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러기에는 너무 많이 빠졌죠. 근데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최근 한 달간은 하락이 이렇게 좀 저지가 되면서, 어, 약간 우상향했죠. 그래서 지금 정도 가격이면 이 종목도 좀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닌가. 중국 시장 그 임플란트는 이제 이제 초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그렇게 봤을 때 국민소득이 지디피로 봤을 때요. 한 만 달러 넘어서면 그때부터 임플란트들을 조금 하기 시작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더라도 이제 초기 시장이라는 거거든요. 덴티움은 또 베트남도 이렇게 시장에 진출해 있습니다. 베트남도 중국하고 비슷한, 어, 거의 이렇게 미개척지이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 앞으로 좀 성장성을 우리가 조금, 어, 기대해 봐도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가격이 워낙 지금 싸기 때문에요. 요런 때, 어, 조금씩 이렇게 사 모아가는 것도 좋아 보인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최근에 이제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꾸준히 그래도 강세를 띈 업종이요. 인공지능 관련주들입니다. 소프트웨어. 그 중에서 특히 의료 쪽. 아, 이제 대표 종목이 루닛이 이렇게 강세를 보이고요. 이게 그래프거든요. 상당히 강했고, 그 다음에 제이엘케이도 어, 최근에 증자 때문에 물량 부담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졌다가 이렇게 보시면 W자에서 이렇게 쌍바닥 모양이죠. 그래서 가격 면에서 좀 들어가도 되지 않겠나. 오늘 가격이 팔천오백십 원인데요. 요게 아마 발행가가 유상 최근 발행가가 구천 원이 넘었을 겁니다. 아직 발행가에도 못 미치는 가격이기 때문에 에, 가격 면에서 좀 들어가도 되지 않겠나. 인공지능 관련해서도 특히 의료 이쪽은요, 어, 제가 보기에 가장 어, 수익성하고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는 어, 최적화된 어, 그런 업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실적이 적자가 나고 좋지가 않지만 어, 기업들 자기들 입장에서는 내년, 내후년에는 어, 매출액을 몇천억까지도 이렇게 크게 늘릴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도 지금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어, 그런 걸로 봤을 때 어, 지금은 실적이 좋지 않지만 어, 향후 한 몇 년 후에는 상당히 기대를 우리가 가져볼 만하다. 주가가 어쨌든 어, 이번 증자 발행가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렸습니다. 그래서 가격 면에서 지금도 들어가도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소형주기 때문에 많은 물량이라기보다는 자기 돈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넣어놓고 한 일 년 정도 각오하고 한번 기다려보면 나중에 좀 수익이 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에 더존비즈온 오늘 약간 마이너스가 났기는 했지만요. 그래프로 봤을 때 대세에 지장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제사 인터넷 은행 관련해서 지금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내년 초가 되면 어디로 나든 결정이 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특히 더존비즈온은 업종 특성이 어, 거기에 가장 잘 맞는 어, 그런 업종이다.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기대감도 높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주가 움직임은 어, 시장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좋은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역으로 주가가 이렇게 좋, 어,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은 어, 인터넷 은행 관련해서도 상당히 기대감을 가져도 되는 그런 상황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수급 관련해서는 개인들 신용이 많이 털리고 연기금을 중심으로 해서 기관들이 그렇게 많이 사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좀 눈여겨볼 만한 어, 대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적으로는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어, 걱정이 없는 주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지고 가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종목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전체 시장은 요게 이제 종합지수 그래프입니다. 요게 바닥에서부터 따지면요, 이천삼백육십에서 근 한 이천오백 가까이 이렇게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 포인트 넘게 단숨에 이렇게 오른 거거든요. 어, 단숨에 이렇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어제 오늘은 그 급등에 따른 어, 조정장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의 흐름으로는요, 요 상단 추세선, 요게 저항선이라고 봤을 때 요 상단 추세선이 한 일 년 어, 가까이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요. 요거를 뚫고 올라가기에는 지금 시장에 여러 가지 여건이 어, 그 정도는 되지 않지만, 그렇다고 그래서 요 바닥 여기까지는 이제 가지는 않을 것 같다. 이번에 바닥은 확실하게 이렇게 확인시켜 줬다. 이렇게 바닥에서 반등을 이끌었던 주체는요, 연기금을 중심한 기관들이거든요. 어, 최근에 상당히 적극적으로 기관들이 매수 우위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그만큼 주가가 싸다 이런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대단히 도, 좋은 종목들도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요. 기관들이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강하게 매수 우위하고 있는데, 그 추세가 제가 보기에는 어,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시장은 크게 걱정할 건 없지만, 그렇다고 그래서 크게 이렇게 반등을 하거나 어, 상승 추세를 어, 유지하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장은요, 소형 테마들, 뭐 양자 컴퓨터라든가 정치 테마라든가 이런 것들, 어, 틈새 시장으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반짝반짝 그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매매를 굳이 하신다고 그러면 그런 소형 테마들 그때그때 흐름을 따라서 작은 금액으로 이렇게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어, 시황 마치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